자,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천천히 또박또박 우리 다 같이 읽으십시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자, 여러분 고개를 한번 다, 다 들어보세요. 사실은 여기 가까이 좀 모이셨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오늘 이 본문이 매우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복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원래 이 말에 지금 복이라는 말이 여러 번 반복되잖아요. 근데 반복되는데 이 복이라는 말이 원래 이 성경에 지금 나와 있는 말은 아, 이 히브리어 성경에는 무릎이라는 말이에요. 사람의 무릎. 무릎. 그러니까 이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에 그, 그 시츄에이션이 뭔가 하면요, 전지전능한 왕이 계세요. 왕. 그 왕이 은혜를 베풀고 복을 주고 싶은 자기 신하를 불러요. 그럼 이 신하가 와서 무릎을 꿇고 그 왕 앞에 머리를 조아립니다. 그러면 왕이 그에게 줄 수 있는 한 가장 영광스러운 말과 선물과 재산과 갖가지 은혜와 축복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이라는 말에 무릎이라는 말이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어로 이 무릎을 베레흐라고 합니다. 베레흐. 한번 받아십시다. 베레흐. 베레흐. 그런데 축복은 뭔가 하면 레바레흐. 베레흐란 말이 들어가 있잖아요. 복을 준다는 말은 무릎을 꿇게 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복을 받는 거예요? 무릎을 꿇는 자가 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자기를 내려놓고 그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을 꿇고 그 하나님만 바라는 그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자, 이게 원래 민수기 육 장에 나와 있는 시츄에이션입니다.
죄를 지어서 나는 복을 못 받는다? 그런 거 없습니다. 이 복을 받는 거의 관건은 나의 상황과 별 큰 영향이 없습니다. 누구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복을 주는 자에게 달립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리는 겁니다. 전지전능한 왕께서 그분의 한량없고 넘치는 자비로움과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는 그분의 긍휼이 넘치는 그 끓는 마음을 가신 전능한 왕께서, 그분께서 그냥 그냥 주시는 겁니다. 그게 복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장들이 축복하는 것, 이 축복 삼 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삼중 축복이라 그러고 또는 제사장의 축복이라 그럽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이십사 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 히브리어에는 원문에는 어떻게 됐는가 하면 예바르헤카 아도나이 위시메레카, 이렇게 딱 한 문장이에요. 거기까지가 한 문장이에요. 그럼 뭔가 하면 여호와께서 개인 너에게 직접적으로 복을 주시고 지키실지어다 라는 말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원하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에서 저희가 유대인들 교회에서 같이 예배를 드릴 때 마지막에 지금도 이 구약의 전통에 따라서 이 제사장의 축복을 목사님이 회중에게 선포합니다. 그럴 때 거기서 칠 년 동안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딱 들을 때 여호와는 너 개인에게 직접적으로 복을 주시고 지키실지어다 라고 하는 말이 귀에 빵 하고 들러와요. 하나님이 단순히 원하고 그렇게 됐으면 바라는 희망사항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 개인에게 나를 향해서 직접적으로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실지어다 라고 하는 강한 선포입니다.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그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이십오 절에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히브리어 성경에는 야예르 아도나이 파나브 엘레하 웨후네하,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비치는데 비치고 은혜를 베푸실지어다. 그런 선포입니다. 두 번째 선포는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유대인 교회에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마지막에 이 축복을 듣는 순간 가슴이 뻥 하고 터지는 거예요. 왜? 여호와 하나님이 그냥 얼굴을 저에게 돌려만 주셔도 할렐루야 아멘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얼굴을 딱 놓고 빛으로, 당신이 가지고 있는 영광의 빛으로 나에게 비친다. 그건 무슨 뜻이에요? 여기 지금 이런 거, 이런 거예요. 이런 거. 나를 가운데 세워놓고요, 빛으로 하나님이 갖다가 그냥 레이저로 그냥 빛으로 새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내 얼굴에다가 갖다가 그냥 새기는 거예요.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얼굴을 내, 나에게 갖다가 그냥 광선으로 그냥 비춘다. 그런 의미입니다. 와, 이게 축복이에요. 그냥 내가 뭐 좀 잘 되고 일이 잘 되고 내가 지금 뭐가 좀 꼬여가지고 지금 간절한 기도 제목이 그 정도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존재, 그의 영광스러운 존재, 정말 나는 고개를 들 수가 없어. 내가 지금 살아온 거 생각하면 세상에서는 뭐 영화에도 나오는 장면이잖아요. 야, 눈 깔어. 조금이라도 뭐 튀려 그러면 눈을 깔아야 되잖아요. 누가 나의 고개를 들게 합니까? 시편에서는, 시편 삼 편에서 뭐라 그럽니까? 여호와는 내 머리를 드시는 자이며, 내 고개를 들게 해서, 내 머리를 들게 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얼굴을 빛으로, 영광의 빛으로 나에게 꽉 갖다가 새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를 누가 경험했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존재를 보고 싶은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뒷모습만 보게 하면서 그의 영광이 그냥 그의 얼굴에 비쳤는데 산 위에서 내려와 보니까 백성들이 막 눈이 부셔서 모세의 얼굴을 쳐다볼 수가 없는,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다고 그랬죠. 여호와의 영광이 그냥 그 얼굴에 그대로 비춰가지고 새겨버린 거예요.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축복하라는 거예요. 세 번째, 삼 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사 아도나이 야셈레카 샬롬, 이렇게 말하는 부분인데요. <clears throat> 이 말은 뭔가 하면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들지어다. 그리고 너에게, 바로 너에게 평화의 옷을, 평화를 옷 입듯이 입히실지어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옷을, 평화로 옷을 지어 입힌다, 이런 뜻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사람이 어, 만들 수 있는 옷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옷을 뭐 비단이든 뭐든 최고 좋은 것으로 디자인해서 입었다 할지라도 며칠 가겠어요? 빨아야 되고 헤어지고, 예, 빛을 잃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평화라고 하는 옷을 저에게 지어서 입혀서 내 몸에 딱 맞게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내, 내가 하는 말과 행동과 이런 걸 통해서 사람들이 그대로 다 어둠이 물러가고 주름이 퍼지고 한숨과 그냥 처져 있는 어깨, 맥 빠진 손, 힘든 무릎, 모든 것들이 다 펴지고 내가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내 손을 잡으면서 나와 함께 다 힘을 얻으면서 내 옷가에서 함께 구원의 힘을 느끼도록 그렇게 만드실지어다. 이런 말. 삼중 축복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실지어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를 베푸실지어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을 주실지어다. 평강으로 옷 입히실지어다. 이렇게 세 가지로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제사장들은 이처럼 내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여호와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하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근데 여기 이제 마지막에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고 하는 이 원래 히브리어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요, 그냥 영어나 한국말에는 그걸 옮길 수가 없어요. 근데 히브리어로 이 회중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들을 때 뭔가 하면요, ואני 이럴 때 내가, 이 히브리어에서는 내가라는 말이나 이 주어를 사용할 때는 강한 의미가 들어요. 어느 정도 강한 의미인가 하면 내가, 바로 내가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축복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 읽었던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모세와 아론이 번제와 화목제와 속죄제를 다 드리고 회막문에 들어갔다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 이 축복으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실, 뭐, 지키실지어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를 베푸실지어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의 옷을 입히실지어다. 축복할 때 불이 나고 막 우팡팡팡 하면서 그냥 제단에 그냥 막 그냥 기름이 막 그냥 다 그냥 막 화염에 휩싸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응답이 직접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축복을 받을 백성들에게 오늘 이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질문이 하나가 있어요. 민수기 육 장에 나와 있는 이 축복이 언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냐 이거예요. 요거를 말씀하셨을 때가 시내산에서 있었을 때입니다. 대략 이 년 동안 있었을 때 이 부분을 말씀하셨어요. 그럼 앞으로 삼십팔 년이라고 하는 광야길을 더 가야 됩니다. 사십 년을 헤맸으니까요. 가데스 바네아까지 올라갔다가 거기서 정탐꾼을 열두 명 보냈다가 이제 실패한 사건이 그 뒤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 결국 어디까지 이어지느냐? 삼십팔 년의 기간 동안 광야를 헤맬 때, 오늘 자고 다음날 일어났을 때도 하늘을 쳐다보고 성막 옆에 있는 구름 기둥, 밤의 불 기둥, 그걸 보면서 자신이 정말 광야의 외로운 바람에 흩날리는 모래와 같은 인생인 것을 보며 무슨 희망이 있었을까? 그 다음날에 일어나도 똑같은 환경, 변함없는 환경, 달라질 것이 없는 정말 지루한 걸 이 삶을 삼십팔 년이나 더 이어가야 되는데 그들을 이끌었던 힘이 무엇이냐? 오늘 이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이 제사장의 축복이 그들을 고난의 광야 가운데 약속의 땅까지 이어 이끄는 힘이었다. 하나님께서 왜 시내산에서 오늘 이 축복의 말씀을 제사장들에게 약속으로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날마다 제사를 드릴 때마다 하루에도 몇 번 이 축복을 하게 하셨냐? 이 축복은 실패의 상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이 이 복을 주신다는 살아있는 약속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축복의 말씀을 듣고도 광야길을 헤맬 때 어마어마하게 하나님 앞에 반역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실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멸시키고 싶은 그런 충동과 그런 속상했음에도 하나님께서 이 축복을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실패 가운데서도 내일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는 이 모든 말에 이 동사 있잖아요. 복을 주신다, 지키신다, 얼굴을 비치신다, 은혜를 베푸신다, 이런 말 있잖아요. 이런 동사들이 전부 다 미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래형으로. 지나간 것도 아니고 지금도 아니고 지금서부터 앞으로 언제까지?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계속, 오늘이 지나고 내일도 계속, 오늘, 오늘 당한 어려움과 고난이지만 오늘을 이끄는 힘, 오늘 실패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 무너져도 내 생이 끝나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내 실패보다 더 우월하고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우리가 복덩어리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삼 년 할애를 이 하나님의 복, 복으로 광야길을 가듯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몇 년째 지금 이 광야길을 가고 있습니다. 작년 팔월에, 작년 칠월 삼십 날에 저희 어머님이 돌아가셨고, 돌아가시고 나서 한 육 개월 좀 지났는데 저희 아버님이 전립선 암이 발견이 되었는데 말기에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그 강하신 분이 하루아침에 기저귀를 차야 되는 인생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상상도 못했습니다. 더 이상 뼈까지 전이가 되어서 치료는 거의 불가능하고 그냥 편안하게 마지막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작년에 의해서 더 심한 고난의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 개인이나 우리 가정이나 우리 교회나 지금 세상은 우리 누가 뭐 흔든다고 해서 그냥 그대로 쏠리고 무너지고 세워지고 그런 것 같지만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마치 고난의 광야를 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얼마만큼 더 이 길을 더 가야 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다음 내일 일어서고 발을 내딜 수 있는 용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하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저를 단순히 지탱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 자신이 하나님의 복으로 완전히 융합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십오 절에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는 이 말이 꼭 성령님께서 우리를 붙잡아서 정말 우리 가운데 우리의 얼굴서부터 우리 온몸에 하나님으로 그냥 은혜로 꽉 그냥 광채가 나도록 우리를 닦고 변화시키고 세우시고 아름답게 만드시는 그런 간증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제 앞으로 우리 그레이스 교회는 올해 각자 이제 부서들이 나눠지고 어, 뭔가 작년에 좀 부족했던 것들을 더 채우면서 어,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의 열심과 우리가 해야 되고 하고 싶은 막 그런 것들이 들끓고 막 그럴 때 우리도 모르게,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질 수 있습니다. 도리어 우리는 어떤 일을 올해 집이든 교회든 우리가 속해 있는 곳에 이럴 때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앞서가고 먼저 여호와께서 그의 얼굴을 비추셔서 고개를 들게 하고 사람들을 환하게 만들고 따뜻하게 만들고 그렇게 한번 좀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시도록 우리가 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도록 좀 했으면 어떨까? 아, 저부터도 그런 한번 능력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개인적으로 원하는 하나님 앞에 소원과 우리 교회의 변화와 우리 우리 교회의 뭐 여러분들 좀 부서 부서마다 특별히 우리 교육부서에 좀 아, 뭐 많은 사랑과 손길이 필요합니다. 일하시는 우리 박경희 사모님, 목사님, 목사님 그리고 청년부에 또 우리 목사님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나. 그 정은찬 목사님 이렇게 함께 참 성도들이 순으로 모일 때도 정말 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얼굴들과 우리 말과 우리 속에 있어서 은혜로 비추면서 우리 교회가 좀 이렇게 하나님의 복으로 정말 들어가며 나아가며 이런 복된 삶이 좀 우리에게 넘치도록 올해 한 해는 정말 이 하나님의 민수기의 이 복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보호하시며 선, 악과 감염과 여러 위험에서부터 우리를 지키시며 하나님 좀 이끌어 가시도록, 그래서 우리가 평화로 옷을 입으면서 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